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리며 박점순 집사님의 기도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이 새벽에 깨워주시고 또 아버지의 귀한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하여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위해서 아버지 귀한 말씀 듣고 그 말씀을 생각하면서 그 말씀에 또 순종하면서 오늘 하루를 또 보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 안에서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이 새벽에 아버지 종을 통하여서 아버지의 귀한 말씀을 들을 때 저희들에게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써 감화 감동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마지막 때를 위해서 저희들이 많은 준비를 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이 평범하게 사는 삶에서 준비하는 생애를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조영식 집사가 지금 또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그 마음에 기쁨으로 차고 감사함으로 봉사하는 것을 좋아하는데 아버지 하나님 그래도 너무 힘들게 하지 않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사업에 어림없게 믿음 생활하는 가운데 시험받지 않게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은혜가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각 시대의 대쟁투 41장 마지막 부분 사단의 유폐에 관하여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곳이 사단과 악한 천사들이 1000년간 거할 곳입니다. 사단은 지구에 갇혀서 다른 세계에 접근하여 결코 타락한 적이 없는 자들을 유혹하고 괴롭힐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가 결박당한다는 것은 이러한 의미에서 하는 말입니다. 그가 세력을 행사할 대상자는 한 사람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여러 세기 동안 오로지 그의 기쁨이 되어온 기만과 파괴 행위에서 그는 완전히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사단이 패배당하는 때를 미리 보고 다음과 같이 말하였습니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하도다. 그렇게 말하던 네가 스올로 땅 밑 구덩이에서도 맨 밑바닥으로 떨어졌구나. 너를 보는 사람마다 한때 왕노릇하던 너를 두고 생각에 잠길 것이다. 이자가 바로 세상을 뒤흔들고 여러 나라들을 떨게 하며 땅을 황폐하게 만들며 성읍을 파괴하며 사로잡힌 사람들을 제 나라로 돌려보내지 않던 그자인가 할 것이다. 이사야 14장 12절로 17절 새번역 성경 말씀입니다. 6,000년간 사단의 반역 행위는 땅을 진동시켰습니다. 그는 세기를 황무케 하며 성읍을 파괴하며 사로잡힌 자를 그 집으로 놓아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6,000년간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의 감옥에 가두어 두었습니다. 사단은 그들을 영원히 가두어 두고자 하였으나 그리스도께서 그의 속박을 깨뜨리시고 갇힌 자들을 자유롭게 놓아주셨습니다. 이제 악인까지도 사단의 세력에 미치지 못하는 곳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그의 악한 천사들과 함께 남아있으면서 죄악이 가져온 저주의 결과가 어떠한 것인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열방의 왕들은 모두 각각 자기 집에서 영광 중에 자건만은 오직 너는 자기 무덤에서 내어 쫓겼으니 네가 자기 땅을 망케 하였고 자기 백성을 죽였으므로 그들과 일반으로 안장을 얻지 못하느니라 하고 이사야 14장 18절로부터 20절에서 말씀합니다. 1000년간 사단은 그 황폐된 땅에서 방황하며 그가 하나님의 율법을 거스려 반역한 결과를 바라봅니다. 그 기간에 당하는 사단의 고통은 참으로 큽니다. 타락한 이후로 그는 끊임없는 활동 때문에 반성할 여유를 얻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그의 세력을 빼앗기고 처음에 하늘 정부를 반역한 이래 그가 담당해온 역할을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기가 자행한 모든 죄악 때문에 고통을 받아야 하고 그가 범하도록 유혹한 죄에 대하여 형벌을 받아야 하는 무서운 장래를 내다보면서 두려워 떨게 됩니다.
성도의 심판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사단의 결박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기쁨과 즐거움이 될 것입니다. 선지자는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슬픔과 곤고와 및 너희의 수고하는 고역에서 놓으시고 안식을 주시는 날에 너는 바벨론 왕 사단이죠. 사단에 대하여 이 노래를 지어 이르기를 학대하던 자가 어찌 그리 그쳤으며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패권자의 홀을 꺾으셨도다. 그들이 분내어 여러 민족을 치되 치기를 맞이 아니하고 노하여 열방을 억압하여도 그 억압을 막을 자 없었도다라고 이사야 14장 3절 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인의 심판은 첫째와 둘째 천사 사이에 있는 1000년간에 이루어집니다. 사도 바울은 이 심판이 재림 뒤에 있을 사건임을 지적합니다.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라고 고린도전서 4장 5절에 말씀합니다. 다니엘은 옛적부터 항상 계신 분이 오셔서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를 위하여 신원하셨다고 다니엘서 7장 22절에 말씀합니다. 그때에 의인들은 왕이 되고 하나님의 제사장이 됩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했죠. 요한계시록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여기 뭐라 했어요? 왕 같은 제사장이 돼서 1000년 동안 심판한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으로 타리라고 계시록 20장 4절과 6절에 말씀합니다. 바울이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고 고린도전서 6장 2절에서 예언한 말씀은 이 때를 지적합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악한 자들을 심판하고 율법적 곧 성경에 비추어 그들의 행위를 조사하여 육신의 행위에 따라 모든 사건을 결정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행위를 따라 악한 자가 받아야 할 형벌이 정해져서 사망책에 있는 그들의 이름 아래 기록됩니다. 또한 사단과 악한 천사들 역시 그리스도와 그분의 백성들에게 심판을 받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고 고린도전서 6장 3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리고 유다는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다고 유다서 6절에 말씀합니다.
1000년이 끝나면 둘째 부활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에 악인들은 사망에서 일어나 하나님 앞에 나타나서 기록된 판결대로 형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계시록의 기자는 의인의 부활에 대한 기록을 마친 후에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리라고 계시록 20장 5절에 말씀합니다. 이사야는 악인들에 관하여 주님께서 군왕들을 죄수처럼 토굴 속에 모으시고 오랫동안 감옥에 가두어 두셨다가 처형하실 것이라고 이사야 24장 22절에서 말씀합니다. 네, 이걸 한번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부활이 있습니다. 여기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고 요한복음 5장 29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첫째 부활과 둘째 부활은 언제 있을까요? 첫째 부활은 생명의 부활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 요한복음 5장 29절에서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나온다 했는데, 이 생명의 부활은 바로 예수 재림 때 있습니다. 그러면 선한 일을 행했다는 것이 뭘까요? 우리는 선한 일을 행했다 하면은 어떤 우리의 행위를 자꾸 얘기를 해요. 근데 결국 착할 선자는 양이 풀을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양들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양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그 생명의 양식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자는 결국 생명의 부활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11장 7절인가요? 거기에는 뭐라 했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는 나의 백성은 나의 말을 듣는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게 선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는 생명의 부활에 참여하는데, 이 생명의 부활은 예수님 재림 때 깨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첫째 부활과 둘째 부활 사이는 천년간의 기간이 있어요. 이 천년 동안 조금 아까 본 것처럼 하나님의 그 생명의 부활에 참여한 사람들은 왕 같은 제사장이 돼서 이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 그리고 악한 천사들을 뭐 하는 거예요? 심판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왜 구원받지 못했는지, 그들이 왜 죽어야 되는지 그 모든 것을 천년 동안 심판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둘째 부활은 어떤 부활이에요? 둘째 부활은 여기 밑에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했는데, 그 악한 일을, 둘째 부활은 심판의 부활이에요. 그들은 죽었지만, 이미 죽었지만 뭐 내가 마땅히 죽어야 된다라고 죽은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이를 박박 갈면서 살길 원했지만 더 이상 살지 못하고 죽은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이제는 그들이 살기를 원해서 제발 나의 그 구속의 경륜을 받아들이고 내가 너 대신 죽었으니 이것을 받아들여 너희는 살아라 라고 얘기했지만 끝까지 그것을 거절했기 때문에 그들은 뭐예요? 심판의 부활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악하다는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그것을 거절하고 어떻게 해요? 자기 방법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버린 자는 흙에 기록되오리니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보다 자신의 뜻과 방법을 따른 자들, 그것이 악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악한 일을 하는 사람이 많죠. 왜냐하면 더 똑똑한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사람이 많아요. 요즘 많은 사람들이 무신론과 또 공산주의와 또 많은 일들로 인하여 비평, 성서 비평 이런 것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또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 가운데도 자신의 뜻을 갖고 자신의 방법대로 하나님을 믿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명의 양식을 먹는 사람들이고 또 악한 일을 행한 사람은 결국은 자신의 방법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감으로 생명의 부활에 참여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자기 뜻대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아, 그것은 악한 일이라는 것을 얘기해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서 꼭 심판의 부활이 아닌 생명의 부활에 참여할 수 있도록 사람들을 사랑으로 훈계함으로 또 그 길에서 악한 길에서 돌이켜 오직 하나님만을 따라서 꼭 구원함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눔의 시간입니다. 음수고를 다 해제해 주시고요. 자, 죄송합니다. 네. 아, 이윤경 집사님도 들어오셨네요. 네. 김혜숙 집사님
네.
먼저 말씀해 주세요.
오늘의 말씀은 참으로 두려운 말씀이에요. 그래서 저희들도 가고 있는 중이지만 그래도 주님 안에 들어와서 안전한 정도의 길로 가려고 노력을 하지만 그와 같지 못한 사람들, 어떠한 우리가 앞으로 소망 가운데 살 수 있으므로 앞으로 주님의 재림의 날에 만날 그 기쁨이 우리에겐 있지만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지금 은혜의 시간이 남아있을 때 모두가 동참이 돼서 정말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의 길에 올라서 기쁨을 같이 나눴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송수복 집사님.
네, 첫째 부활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항상 준비하고 노력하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성령의 인도를 따르는 길밖에 없어요. 우리 스스로는 절대 못 쓰거든요. 그러니까 늘 우리 마음의 주인을 예수님으로 모시게 되면 그 사람은 생명의 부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멘.
네, 박점순 집사님.
예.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될 수 있게 말씀으로 항상 말씀 안에서 사는 자가 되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예.
아멘. 네, 하나님께서 그 길로 인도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네, 이훈경 집사님.
예.
예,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생각해 볼게. 하나님을 모르는 게 제일 큰 죄고, 하나님을 안다 하면서도 순종하지 않는 게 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서 살아야겠습니다.
아멘.
너무 악한 사람은 하나님을 모르고 자기 맘대로 사는 건 죽을 수밖에 없고, 또 하나님을 안다 하면서 순종하지 않는 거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가 없어서 우리는 늘 자나깨나 순종하고 우리 하나님이 어디로 오라 가자 하든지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을 밤이고 낮이고 생각해야겠습니다.
배신하는.
감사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맞아요. 믿음 있고 순종이에요. 그러니까 자기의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대로. 그러니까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서 아벨은 하라는 대로 한 거고요. 가인은 자기의 뜻대로 한 거거든요. 근데 가장 큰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자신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고 자신의 방법대로 신앙하면서 믿는다고 공언하는 거죠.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런 일이 없도록 우리가 자신의 나의 모든 뜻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야 되겠습니다. 네, 정봉욱 아버님.
예, 말씀에 주목할 것을 각오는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에 의존한다는 것도 제가 좀 미혹한 데도 많고 그래갖고요. 이 은혜에 끝까지 매달리는 수밖에 없겠다 생각합니다.
아멘.
아멘.
네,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 하늘나라 갈 수 있다고 말씀했잖아요. 물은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회개하여 침례받은 거고, 이제 성령으로 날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것은 성령님 저와 함께 하셔서 죄가 무엇인지, 의가 무엇인지, 심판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날마다 진리길로 인도해 주십시오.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씀이 주어졌을 때 아, 나 저건 못해 라고 하면은 안 돼요. 왜냐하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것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할 마음이 있느냐 그걸 보시거든요. 순종하겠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내 안에 역사하셔서 그 일을, 내가 하지 못하는 그 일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해주시는 거죠. 그게 바로 복음이에요. 복음은 모든 믿는 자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고 로마서 1장 16절에 얘기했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복음의 능력을 믿음으로 구원함에 이르러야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윤기섭 장로님 말씀해 주세요.
예, <clears throat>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 그 이제 천년 그 기간 동안 하늘에서 이제 악인들에 대한 심판이 확인이 되고, 그다음에 악인들은 이제 사망책에 그들의 이름이 기록된다 그랬는데, 우리 성도님들은 그곳에는 이름이 기록되지 않고 생명책에 다 이름이 기록될 수 있도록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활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생명책에는 어린 양을 개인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은 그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죠. 그래서 그 짐승의 표를 찍지 않고 받지 않고 그날 설 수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망책에, 죄책에 우리 이름이 우리가 잘못 행한 것들이 다 있는데, 문제는 우리가 내 죄를 고백하면 변호사 대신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변호사한테 우리가 잘못한 거 다 얘기하면 변호사가 우리의 죄를 다 뭐 할 수 있어요? 변호해요. 근데 숨기고 얘기하지 않으면은 변호할 수가 없죠. 그래서 예수님 앞에 다 우리의 죄를 고백하면 요한일서 1장 9절이죠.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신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다 고백한 죄는 다 용서를 받지만, 그래서 죄책에서 싹 지워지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으면 그 죄책이 여전히 그냥 기록이 남아서 결국 악인들의 죄가 그때 그들은 고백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죄책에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그 죄를 도말하기 위하여 다 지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그걸 거절했기 때문에 그들이 뭐 한 거예요? 마지막에 자기들이 그 죄값을 유황불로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한 사람도, 이 자리에 계신 이 말씀을 듣는 분들은 한 사람도 그 멸망당하지 않고 모두 구원함에 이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사단이 영원히 모든 죄값을 지고 이제 죽을 수밖에 없음을 오늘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는 부족하지만 주님의 은혜로 천년 동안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 구원받지 못한 자들과 또 악의 근원자가 되는 이 사단과 그 악한 천사들까지도 저희가 심판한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주님, 저희 한 사람도 빠짐없이 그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왕 같은 제사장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저희를 끝까지 붙들어 주시고 저희가 믿음으로 순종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 힘으로는 그날에 설 수 없습니다. 늘 성령으로 거듭난 삶 될 수 있도록 하시고 저희 안에 주님께서 주인으로 임재하셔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주님께서 구속의 날까지 저희 안에 하나님의 온전한 형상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또 이 사실을 알지 못하는 많은 가족과 이웃들에게 그 사랑을 전하여 함께 구원함에 이룰 수 있도록 저희를 축복의 통로로, 생명의 통로로 삼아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오늘도 저희의 삶을 온전히 주장해 주셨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그래서 꼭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면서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또 안식일 예배하는 날이죠. 안식일 잘 예배하여 하나님의 안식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